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지훈 프렌즈입니다. 친절. 자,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저희가 지금 두 번째 찍는 영상이죠. 자, 저희가 초반에 K5를 찍었다라면 그 형님격인 K7을 또 준비했습니다. 자, 정말 괜찮은 차량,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아, 딱 그 차 디자인부터가 정말 고급지게 잘 만들지 않았습니까? 정말 디자인 하나 진짜 너무 잘 뽑았어. 그 슈마허인가 그분이 오셔가지고 지금 그 디자인이 틀려졌잖아요. 정말 너무나도 멋있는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려야겠죠. 이 차량은 기아 올뉴 K7 2.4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6년 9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주행거리도 괜찮습니다. 주행거리 75,000km. 그렇기 때문에 엔진 미션이 5년 10만까지 그대로 남아있겠죠. 자, 색상은 검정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2359cc, 차종은 대형 세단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090만원으로 출고를 하셨다가 여기에 스타일 패키지가 95만원, 그리고 컴포트 1 패키지가 100만원, 총 195만원의 옵션이 추가가 되셔서 총 3,285만원으로 출고를 하셨던 차량입니다. 자, 좋은 점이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고요. 그리고 용도 이력도 당연히 없습니다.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저희가 얼마를 깎아요? 여기서 1,500만원 정도가 차감이 됐네요. 저희가 현재 1,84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광택 작업까지 끝마친 완벽한 차량, 저랑 같이 외관을 둘러보시죠. 자, 본네트 깨끗하고요. 앞에 그릴라인 정말 멋있죠. 그릴라인도 깨끗합니다. 전방감지 센서 옵션도 있고요. 자, 가까이 오시면은 요게 없으면 밋밋합니다. K7은 요 4구 램프가 안 들어가고 1구짜리면 되게 그 노티가 난다고 해야 되나? <laughs> 뭐라 그래야 돼? 차가 좀 구형 스타일이죠. 근데 이 4구 램프가 딱 들어감으로써 정말 스포티함은 스포티함대로 고급스러움을 더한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라이트 부분도 깨진 곳 없고요. 데이라이트 쫙쫙쫙 이렇게 멋있게 들어옵니다. 번개 모양으로. 자, 운전석 앞쪽 휠 상태 볼까요? 휠 스크래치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 앞에 tread 80% 이상 남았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 깨진 곳 없고요. 운전석 앞문, 뒷문 쫙 찍어주시면 휀다까지, 자, 스크래치 난 곳 없다라는 걸 보실 수 있겠죠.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뒤쪽 휠 상태도 스크래치 0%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90% 이상 남았습니다. 타이어 새 거네. 요 잔챙이들이 이렇게 살아있죠. 새거 좋습니다. 자, 뒤로 오실까요? 뒤로 오시면은 테일 램프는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레드, 화이트, 이렇게 실버 색상의 몰딩들이 이 K7 이니셜 name과 함께 어우러져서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 범퍼 쪽도 마후라라고 하죠. 자, 머플러는 듀얼입니다. 듀얼 머플러, 후방 감지 센서 옵션과 후방 카메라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적재 공간은 당연히 넓겠죠. 어른손 하나 쭉 들어가고요. 쭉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도 여셔가지고 물건을 적재한 걸 뒷좌석에도 뽑으실 수 있겠죠. 여러 가지의 뭐 이런 것들, 부품들 이런 거 있네요. 삼각대라든지 이런 것들. 자, 닫아주시고 오른쪽 라인 봅시다. 조수석 라인 뒷 휀다, 뒷문, 앞문 쪽도 쭉 찍어주시면 스크래치 난 거 전혀 없죠? 깨끗합니다. 자, 뒤쪽 휠 상태 볼까요? 조수석 뒤쪽 휠 상태도 스크래치 0%. 자, 그리고 뒷문 깨끗, 앞문 깨끗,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괜찮고요. 앞쪽 휀다도 깨끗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까지 완벽하네요. 아우, 차 좋습니다. 자, 본네트 열어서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본네트 열겠습니다. 자, 본네트 열었죠. 와, 역시 대형 세단인 만큼 앞쪽에 이렇게 널찍널찍합니다. 자, 보시면은 저희가 가까이 보시면 광택 작업도 끝내놨죠. 엔진룸 청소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순정 부품 그대로 스티커들 그대로 붙어있죠. 자, 밑쪽 부식 상태도 전혀 없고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보험 이력 하나 없는 완벽한 차량이죠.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대형 세단이지만 가솔린이니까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만큼 좀 고급 라인으로 만든 차니까 굉장히 조용하겠죠. 엔진 떨림 없습니다. 엔진 상태 너무 좋고요. 닫았을 때는 훨씬 더 정숙하겠죠. 자, 안으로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저희 K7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거의 뭐 세차급 상태를 가진 차예요. 실내 내장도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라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 설명 드려야겠죠. 앞쪽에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그 앞쪽에는 이제 초코 브라운입니다. 시트라든지 이런 내장재들이 초코 브라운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깨끗하죠. 자, 에이브니 모니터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깨끗합니다. 자, 이런 우드로 장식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켰고, 비상 깜빡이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듀얼 오토 에어컨, 이런 시계도 고급 라인에 들어가는 시계도 장착이 되어 있죠. 자, 보시면은 라디오 계열의 버튼들이고요. 뭐 내비게이션, 라디오 버튼, 이렇게 다이얼도 돌릴 수 있겠고요. 그 밑쪽으로는 USB 포트, AUX 단자, 컵홀더, 스마트 키 두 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전방 감지 센서 버튼, 열선 핸들, 통풍 시트 1단, 2단, 3단 조수석 모두 다 됩니다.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둘 다, 통풍도 둘 다, 전자식 파킹, 커튼 블라인드 뒤쪽을 후면을 찍어봐 주세요. 커튼 블라인드는 또 이거 눌러주시면 쫙 이렇게 후면에 커튼 블라인드가 딱 올라오죠. 자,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와 오토 홀드도 있고요. 이 내장재들 한번 쫙 찍어주시면 깨끗하죠. 스크래치 난 곳 하나 없이 관리 잘 돼 있죠. 가죽이. 스타트 버튼도 거의 뭐 새 거죠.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릴 게 뭐였지? Walk-in mode는 좀 이따 보여드려야겠다. 자, 이제 제가 찍어드린다고 하면 요거 보여드리려고 그랬다. 참. 자, 보시면 power steering wheel 전동입니다. 이거 전동 steering wheel 본인께 맞는 핸들 라인 정하십시오. 자, 이제 제가 찍겠습니다. 자, 앞쪽에는 멋있는 계기판이 있고요. 핸들 라인 쭉 따라 내려오시면 오른쪽에 cruise control, 왼쪽에는 steering wheel 리모컨, 그리고 요 가죽 요쪽도 핸들 라인도 깨끗하죠. 스크래치 난 것 하나 없습니다. 깨끗해요. 자, 앞쪽에는 rain 센서도 auto rain sensor, 왼쪽에는 auto light. 그 왼쪽을 보실까요? 미끄럼 방지, 트렁크, 주유구. 자, comfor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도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power window죠. Power window. 자, 절 찍어주시면 또 이렇게 이쪽에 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walk-in mode가 쭉 있습니다. 자, 그럼 같이 내리셔가지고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죠. 자, 시트는 이제 choco brown, dark brown이죠. Dark brown 시트고요. 깨끗합니다. 찢어진 거 스크래치 하나 없어요. 깨끗하죠. 조수석도 마찬가지고요. 자, 뒤쪽 라인 볼까요? 자, 뒤쪽 라인에 보시면 또 armrest 쪽에 컨트롤러가 있죠. 컨트롤러가 있고 콘솔 박스와 시거잭이 한 번 더, 그리고 눌러주시면 컵 holder도 자동으로 딱 이렇게 튀어나오고요. 앞쪽에는 에어컨 공조기 라인과 함께 창문 쪽에 이쪽을 보시면은 열선 시트도 있고요. 그리고 커튼 블라인드까지 장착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너무나도 진짜 깨끗하네요. 자, 정말로 잘 잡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가 지금 K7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저희가 일부러 시동을 좀 켜놨어요. 얼마나 좀 조용하고 정숙한 차인지 보여드리려고 엔진하고 지금 에어컨까지 틀어놨는데 굉장히 조용하죠. 자, 완전 무사고입니다. 보험 이력 당연히 없고요. 용도 이력도 없죠. 1인 신조 차량 저희가 현재 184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빨리 연락을 주셔야 또 이 차량에 대한 오너가 될 수 있겠죠. 자, 저희 중고차 프렌즈 K7 편은 여기서 끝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만 물러가겠습니다. 진출!